안녕하세요. 순이정원입니다. 오늘 키핑장에 또 오래간만에 나왔고요. 아이들 또 새롭게 이뻐진 아이들이 있어서 몇 가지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너무 며칠 사이에 한 열흘 만에 왔는데요. 아이들이 정말 예뻐졌어요. 그래서 이거를 저 혼자 보기가 너무 아까워서 제가 저희 아이들을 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 아이가 페리왓슨 금이라고 데리고 왔는데요. 이렇게 며칠 만에 갈 때 물을 좀 주고 갔거든요. 근데 이렇게 많이 변화가 됐어요. 약간 핑크핑크하니 이뻐졌죠? 너무 이뻐졌고요. 이 아이는 제가 이름을 뭔지 모르는데 아주 핑크하게 예쁜 얼굴로 이렇게 잘 커주고 있답니다. 참 신기해요. 아이들 크는 거 보면 진짜 사랑스럽게 예쁜 색을 띄워주고 있고요. 저기 카시오 적금, 너무 이쁘죠? 카시오 적금 색깔이 진짜 예쁘게 물이 들었고요. 여기 이제 요거 3두짜리, 이렇게 3두짜리도 있는데요. 이 아이도 지난번보다 물이 아주 예쁘게 잘 들었어요. 이렇게 겉에가 아주 붉게 물이 들었고요. 좀 변화된 아이들만 제가 몇 가지만 이렇게 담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옆에 요 흑장미, 예전에 좀 아팠던 아이죠. 요 흑장미가 이렇게 검게 물이 들어가지고 요 이제 아가야도 이렇게 옆에서 자 보세요. 요 밑에 있는 아이는 잎장이 조금 말캉거리긴 하거든요. 물을 그렇게 줘도 요 아이는, 아이고, 제가 요거 잎장을 좀 뜯어내려고 했더니 안 되네요. 저는 이거 <laughs> 그냥 내버려 둬야 되는데 이렇게 좀 이러고 있으면 그냥 못 놔둬요. 자꾸 뜯어내요. 그럼 이거 목대가 가늘어지는 거예요. 요거를 가위로 잘라줘야 되거든요. 잘라줘야 되는데 스스로가 이거 말라갖고 떨어질 때까지 내버려 둬야 되거든요. 근데 요거를 항상 밉다고 자꾸 뜯어내니까 요 뜯어내는 자리는 목대가 가늘어진답니다. 원래 두고 보면서 마를 때까지 놔둬야지만 목대가 가늘어지지 않아요. 근데 성격상 저거를 뜯어내고 싶어가지고 <laughs> 뜯어내려고 했더니 안 뜯어지네요. 자, 그리고 옆에 있는 아이, 이 아이는요, 연두연두한데 너무 예쁘죠? 색감이. 이 아이는 이름이, 저도 이름을 봐야 아니까 얘는 사랑이라는 아이예요. 사랑이 진짜 연도연도하니 싱그럽고 예쁘죠? 요즘에 이제 봄이 돌아오다 보니까 아이들이 전부 다 꽃대들을 이렇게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와서 이제 몇 가지 아이들 꽃대를 좀 꺾어줬어요. 이 꽃대를 꺾지 않으면 엄마의 얼굴이, 얘가 얼굴 자체가 이렇게 약간 변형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 꽃대를 꺾어 주셔야지만 되고요. 꺾으실 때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좀 길게 꺾어 줘야지만 나중에 요게 말랐을 때 쭉 뺄 수가 있어요. 잡아 뽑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바짝 잘라 주시면 안 됩니다. 자, 오늘 여기 또 요거 레드벨벳이에요. 레드벨벳. 너무 이쁘죠? 레드벨벳이 요 가운데가 까무잡잡하니 이렇게 물이 들어가는 모습이 상당히 멋스러운 아이예요. 이제 모양은 이게 하늘색 그 색감을 띠고 있고요. 가운데 부분은 이렇게 까무잡잡하니 물이 들어가는 그런 매력적인 아이랍니다. 자, 이렇게 보면 진짜 예뻐진 아이들은 많은데요. 자, 몇 가지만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또 이쁜 짓을 하는 이 아이는 선키스트 바질이에요. 근데 여기에 아가야를 이렇게 쏙 이렇게 달고 얼굴을 쏙 내밀고 있어요. <laughs> 예쁘죠? 이렇게. 저는 이렇게 아가야가 쏙쏙 나오는 게 너무 사랑스러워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자구 내밀고 있는 아이들이 몇 아이가 있더라고요. 요 페라가모는 아주 붉게 물이 들었는데요. 그래도 봉긋하니 동그랗게 이렇게 모아져 있어요. 이 아이는 퍼지지 않고 이렇게 페라가모가 있고요. 또 뭘 보여드릴까? 요거 드라큘라는 빨갛게 물이 들으면 상당히 이쁜 아이예요. 이 아이. 근데 아직 빨갛게 물은 안 들었어요. 요 드라큘라 지금도 많이 큰 것 같지는 않아요. 큰 것 같지는 않고 끝에 손톱날 좀 보세요. 아주 빨갛게 물이 들어서 너무 예쁘죠? 자, 요거는 황진인데요. <laughs> 황진이가 아유 조금 해가지고 요 아이를 이제 영양이 부족해서 그런지 얘가 이렇게 여기다가 뭐 이제 유박비료라든지 유기질 비료라든지 뭐 영양이 될 수 있는 거를 올려주던가 해야지 너무 아이가 말캉말캉 그러는 것 같아요. 이렇게 크지도 않고 그대로 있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요거 데려다 놓은 아이인데요. 얘가 뱀파이어예요. 뱀파이어. 오뚜기 사장님께서 선물로 해주신 건데요. 이렇게 깨끗하면서도 얘는 조금 생긴 모양이 이거 보세요. 이거 물이 들으면 약간의 보랏빛처럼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자, 보실까요? 잎장은 약간 느낌이 <laughs> 뾰족뾰족하니 이렇게 갈라져 가지고 잎장은 사실은 마음에 들지는 않아요. 이름도 그렇고, 근데 아이는 아주 깨끗하니 매력 있는 아이랍니다. 자, 그러면 또 이뻐진 아이 보여드릴게요. 여기 레드 다이아몬드 펄, 요거 금이에요. 레드 다이아몬드 펄 금. 자, 이 아이 너무 이뻐졌어요. 아주 이뻐졌죠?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서 모양도 봉긋하니 이렇게 동글동글하니 예쁜 모습을 그대로 지니고 있어요. 이 아이는 볼 적마다 지난번에도 와서 봤는데 그때도 붉게 물이 들었지만 이번에도 와서 보니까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잘 커주고 있고요. 저 뒤에 있는 아가야는 또 꽃대를 또 올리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이름이 아무리 생각이 안 나네요. <laughs> 넘어갈게요. 이름 모르는 아이는 이름을 계속 뭐 이렇게 봐야지만 알겠더라고요. 자, 얘는 먼디인데 이렇게 노랗게 물이 들었죠? 먼디, 이 아이 또 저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아이들이 물고파해서 잠수를 시켜줬어요. 이거 웨스트 레인보우 지난번에 6개였었는데 한 포트 더 데려다가 이렇게 7송이로 이렇게 심어주니까 화분 안이 꽉 차고 아주 예쁘죠? 요거 이제 너무 말랑거려 가지고 물고파서 이렇게 잠수 시켜 놨고요. 얘가 제이드 스타예요. 제이드 스타. 얘도 물고파서 크지도 못하고 이렇게 말랑거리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물 좀 많이 주고 잠수도 시켜놓고 이러고 있답니다. 자, 여기에 보면 <laughs> 제가 밭대기가 있어요. 밭대기에 이렇게 아이들을 많이 많이 심어놨어요. <laughs> 자, 보실까요? 다이 밑에 이렇게 밭대기를 하나를 이렇게 아이들을 성장을 시키고 있답니다. 다양합니다. 종류는 이름표는 달고 있어요. 이름표는 달고 있고요. 이렇게 다이 밑에서 여기 햇빛이 잘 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 작은 아이들, 자, 이렇게 예쁘게 잘 크는 아이들 <laughs> 보면, 요 아이들 보면 흐뭇해요.
자, 제가 이렇게 잇꽂이도 또 이렇게 해놨어요. 잇꽂이도 그때 간 아이들을 혹시나 싶어서 그 아이들이 살아줄까 싶어서 잇꽂이를 이렇게 해놨는데요. 아직 모르겠어요. 아이들은 어떻게 올라올지 안 올라올지는 모르고요. 어쨌든 그 보내는 아이들 중에서 나올 수 있을 가망성 있는 아이들을 한번 이렇게 잇꽂이를 해주었답니다. 이 아이들이 그나마 이제 잇꽂이에서 나오면 대박인 거죠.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렇게 매대 위에서 요 밑으로 또 이렇게 제 키핑장 자리가 들어가는 입구인데요. 얼마나 욕심이 많은지 여기 들어가는 입구에까지 이렇게 길목까지 제가 이렇게 놨어요. <laughs> 요거 8000대 철화인데요. 색감 좀 보세요. 정말 이뻐요. 이거 8000대 철화 너무너무 이쁘답니다. 이거 색감이 어쩜 이렇게 제가 봐도 한번 들어볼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들어서 자, 이렇게 이뻐요. 너무 이쁘죠? 이렇게 이뻐서 제가 데리고 왔는데 아주 잘 크고 있답니다. 아이고, 이따 넣어야 되겠어요? 자, 여기 밑에 파스타치오도 있고요. 요건 이제 덕양갈매기예요. 덕양갈매기. 이게 물이 좀 더 들면 빨갛게 물이 들어야 되는데 제 거는 아직까지 이렇게 빨갛게 물은 들지 않았어요. 이제 옆에 있는 아이는 핑크핑크하게 물든 아이인데요. 요것도 이제 오래된 아이예요. 목대도 이렇게 굵직하니 있는데 이름은 제가 몰라요. 저것도 자, 자수정이랍니다. 자수정. 요즘에 가운데 까무잡잡한 아이들이 인기가 조금 있죠. 요거 자수정이고요. 자, 이 아이는 그때 요거는 빅마르스예요. 빅마르스. 완전히 환엽이죠. 아우, 너무 멋있어요. 색감도 검정 테두리를 두르고 잎장이 상당히 도톰하면서 요게 환엽이에요. 이렇게 멋진 아이고요. 자, 이래서 오늘은 제가 키핑장에서 제가 기르는 아이들을 한번 또 담아 보았답니다. 순이정원 사랑해주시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한 시간 잘 보내시고요. 끝까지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